안녕하십니까, 연상BuBu의 사옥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국내 반도체 이티에프에 대해 알아보려고 합니다. 최근 반도체 공급에 차질이 생기면서 전체 산업 분야로 빠르게 확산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동차는 물론 스마트폰까지 공급 부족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스마트폰 핵심 부품을 생산하는 퀄컴 또한 수급 불균형을 겪게 되면서 파이브지 폰 생산이 삼십 퍼센트나 감소할 수 있다는 전망을 내놓고 있습니다. 국내 반도체 이티에프는 세 개 정도로 볼 수 있는데요. 코덱스와 tiger반도체 두 종목은 구성 종목부터 운영 보수까지 거의 흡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 저는 거래량이 조금 더 많은 코덱스를 매수하였습니다. 세 번째 종목은 KODEX 한국대만 IT 프리미어인데요. 이 종목은 반도체만 담고 있는 종목이라고 보기는 어렵지만 국내 반도체의 핵심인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뿐만 아니라 대만의 티에스엠씨까지 담고 있습니다. 이 세 종목의 비율이 무려 사십칠 퍼센트에 육박하는 걸 볼 수 있으며 이외에는 네이버, 카카오, 홍하이정밀 등 아이티 종목들을 담고 있어 단기 투자보다는 연금저축펀드 계좌를 이용하여 세금 이연 혜택을 보면서 장기 투자를 하면 좋을 것으로 생각되어집니다. 국외 반도체 이티에프는 에스엠에이치와 에스오엑스엑스를 볼 수 있는데 그중 SMH 이티에프는 티에스엠씨 비중이 십삼 퍼센트이며 엔비디아와 인텔은 육 퍼센트의 비중을 가지고 있습니다. 국내 반도체에만 투자하는 것이 꺼려진다면 반도체 파운드리 일 위인 티에스엠씨와 미래의 지피유를 담당하게 될 엔비디아뿐만 아니라 설계부터 제작 장비까지 골고루 종목을 포함하고 있는 에스엠에이치에 투자하는 것도 한 방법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만 삼성전자는 포함되고 있지 않기 때문에 병행 투자를 하시는 것이 좋은 방법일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에스오엑스엑스는 이십 년 동안 운용된 반도체 이티에프로 인텔을 구 퍼센트 정도로 가장 많이 담고 있으며 최근 오 년간의 수익률은 사백 퍼센트가 될 정도로 무서운 수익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에스엠에이치와 에스오엑스엑스 구성 종목을 비교하여 좀 더 끌리는 이티에프를 구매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삼월 중순 저의 매도 종목입니다. 코스피 삼천이 무너지고 나스닥이 만 삼천이 무너졌었는데요. 현금 확보를 위해 몇몇 종목을 매도하였으며 이후 이 금액을 통해 낙폭이 과다된 종목을 추가 매수하였습니다.
반도체 전기전자 중 하나머티리얼즈와 티씨케이를 오십 퍼센트 매도하였으며 자동차 배터리 종목에서는 케이지케미칼, 에스케이씨, 아이디알브이 이티에프를 매도하였습니다. 안타깝게도 현재 에스케이씨는 공금 횡령에 연루되어 주식 거래가 정지되어 있는데요. 이러한 예상치 못한 악재가 터지게 되면서 대처하기가 참 어려운 것 같습니다. 다음 매도 종목은 아이티 통신 섹터에서 삼성 에스디에스와 환경건설 관련주로 오씨아이, 엑슨모빌, 페이브 이티에프를 매도하였습니다. 최근 석유 가격이 오르게 되면서 가파르게 상승하였던 정유주와 인프라 페이브를 정리하고 낙폭이 심했던 클라우드 ETF 관련주를 매수하였습니다. 금리의 인상 이슈로 인해 단기 투자를 했던 신한지주 또한 전량 매도하였으며 배당 관련 ETF 몇몇 종목을 정리하였습니다. 삼월 중순 신규 매수 종목입니다. 자동차 관련주로 에스에프에이를 매수하였으며 환경건설 관련주로 대림산업의 분할 이후 낙폭이 심했던 디엘이엔씨와 새로 상장된 타이거 에프엔 신생에너지를 매수하였습니다. 경기가 회복에, 회복됨에 따라 커피 시장이 다시 커질 거라 예상하여 생활용품 마트 관련주로 스타벅스를 신규 매수하였습니다. 삼월 중순 추가 매수 종목입니다. 앞서 말한 수익 실현, 현금 확보를 통해 낙폭이 심하거나 좀 더 보유하고 싶은 종목들을 추가 매수하였습니다. 반도체 전기전자에서는 케이씨텍과 kodex반도체, 삼성그룹 ETF, 자동차 배터리 종목에서는 두산퓨어셀, 솔루스 첨단소재와 이차전지 이티에프를 추가 매수하였으며 바이오 제약에서는 녹십자 홀딩스와 에스케이바이오팜, 한독을 추가 매수하였습니다. 블록딜로 고점 대비 오십 퍼센트 급락한 에스케이바이오팜을 추가 매수하였으며 이월 말에 말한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는 청약을 진행하였습니다. 다음으로 아이티 통신 엔터 관련주로 액면 분할 이슈가 있는 카카오와 최근 하락폭이 큰 스노우플레이크, 그리고 클라우드 이티에프를 추가 매수하였습니다. 풍력 관련주로 낙폭이 과다하였던 씨에스윈드, 베어링을 추가 매수하였으며 월마트, 코스트코 역시 단기 조정하였을 때 매수를 실행하였습니다. 앞으로도 아이피오에 대한 관심도가 늘어날 것으로 예상되어 에프피엑스 이티에프를 추가 매수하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